안녕하세요. 브랜드를 만드는 여자 노희영입니다. 여러분들은 압구정동 하면 어떤 떠오르는 인상이 있으실까요? 이 영상을 보고 나시면 압구정동에 대한 어떤 연상이 달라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곳은 안다즈서울 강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야놀자에서 체크인하고 왔는데요. 앱으로. 예, 요즘 그 스페이스 마케팅에서는 향 마케팅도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이렇게 안다즈 브랜드는 라이프스타일 culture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호텔이라서 국내 브랜드인 템버린즈하고 협업해서 만든 디퓨저라고 해요. 854라는 향인데 그 할머니가 주시던 그런 쑥떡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딱 엘리베이터 내렸을 때 집에 온 듯한 그런 아주 따뜻한, 그러면서도 아주 고급진 그런 느낌을 느끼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안다즈서울 강남이 아시아에서 4번째고 세계에서 21번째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그 카펫 색깔도 보면은 우리나라 치자라든가 또 놋그릇의 그런 노란색, 또 청자의 초록색, 이 보색을 굉장히 잘 쓰셔가지고 감각적인 그런 느낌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이 아무래도 압구정동이 좀 trendsetter 호텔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하나 식당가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곳으로 소문이 나 있고, 저도 여러 번 와봤거든요. 그래서 즐길 것, 먹을 것, 그리고 볼 것, 그런 아주 고급진 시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방에 들어가면서도 좀 기대가 됩니다. 야놀자 패키지로 예약한 룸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머, 귀엽네.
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웬일로 항상 네, 식당에서 보자고 하시는데 오늘 호텔로.
호텔에서? 아, 오늘 내가 널 위해서 뭐 준비한 게 있어.
뭐예요?
아니, 이 패키지인데 우리 둘이 화이트데이.
<laughs> 네네네. 아, 화이트데이.
우리 애인 없는 다라를 <laughs> 위해서 애인은 못 구해주더라도 내가 데이트해도.
<laughs> 네. 네네네. 오, 사탕보다 좋은데요?
그치?
네네네.
그리고 여기는 이 술 빼고는 다 포함이래.
우와, 귀여워.
아니, 근데 이게 이 프레임이 되게 이쁘네요.
여기 이거. 그지?
요렇게.
이게 여기가 그 나라 문화를 즐기게 하려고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그래, 자개, 그다음에 뭐 청자, 그리고 이게 전체적인 게 조각보 컨셉이래.
와. 오, 이거. 네네네. 아, 네네네.
그리고 요 노랑이 놋그릇이나 왜 치자 있잖아, 우리나라.
아, 네네.
그런 칼라에서 따왔고, 아무튼 여기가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신경 썼나 봐. 이게 우리나라 함 같잖아.
네네네. 뭔가 딱 한국에만 있는 그런 호텔이네요.
맞아. 그런, 맞아. 아, 오늘은 그 화이트데이 스페셜로 야놀자로 내가 예약을 한 건데 룸하고 이제 식음권이 포함된 예약이야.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너가 좋아하는 고기를 가서 먹으려고.
아우. 아우.
그래서 배고프지?
네네. 아, 배고파요.
빨리 가자.
<laughs> 네.
빨리 가서 밥 먹자.
어.
진짜 데이트하는 것 같지 않니?
아, 네네.
<laughs> 그거 딱, 그러니까.
의상까지 이렇게 딱. 와. 헉, 되게 분위기가 좋은데요?
완전히.
와.
아, 여기가 아까 그 조각보라는 데인가 봐.
네. 아, 네네.
아, 여기가 약간 압구정 미식골목을 컨셉으로 여기는 이제 바이츠, 약간 간단한 안주하고 와인 마시는 데고, 이렇게 디제잉도 한대, 여기서.
아, 네네네. 네. 헉, 오, 있네요. DJ 부스.
저기 들어가면 이제 seafood 있는 seafood grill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우리가 미덴코를 예약했거든.
네네. 아, 예.
네가 고기 좋아하니까.
네네. 이제 여기 처음 와보는데 뭔가 메뉴가 좀 다른 레스토랑이랑 다르게 색다른 게 좀 나올까요?
아, 여기가 아까 우리가 계속 얘기했지만 약간 한국적인 그 나라 culture에 맞는 그런 메뉴를 하다 보니까 약간 소스도 쌈장으로 한 파스타라든가, 그러니까 아니 식자재도 약간 한국적인 식자재를 많이 사용했으니까 한번 먹어보자고.
네네. 오, 오, 오. 네네네. 오, 저 쌈장면 <laughs> 최애인데. 아, 저 한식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네.
와, 빵 맛있게 생겼다. 여기서 지금 셰프님이 직접 구웠대. 여기 이 빵의 특징이 왜 보통 밀가루 먹으면 이렇게 건강에 좋지는 않기 때문에 요새는 글루텐 프리 빵도 나오잖아.
네. 네.
근데 이게 글루텐이 되게 낮은 한국 앉은뱅이 밀로 만들어서 겉은 되게 바삭하고 안은 굉장히 부드럽지.
네네네. 네.
그래서 그거를 특징이라고 써있더라고.
네.
파스타 샐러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
여기에 배랑 호두 그리고
아,
어.
루꼴라 올려드렸습니다.
배예요?
어.
네네네.
드레싱은 매실 드레싱 함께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맞아.
아, 네네네네.
이거는 또 매실 장아찌 있지. 그 매실 소스래.
아, 네네. 배가 들어간 샐러드는 처음인데요.
어머, 먹어봐, 먹어봐.
일단 배를.
어머, 일단 배부터. 이거 나주배라는데?
맛있어?
그러니까 이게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약간 짭짤하네.
맛있어. 되게 뭔가 짭조름하면서 달짝지근하더니 그리고 마지막에 고소해요.
아, 좀 장아찌 소스라서 그렇구나, 짭짤한 게. 이거 그야말로 단짠단짠이네.
네. 단짠.
약간 드레싱은 짭짤하고 배는 달고 입맛을 확 돋운다.
네. 네.
진짜로.
치즈는 또 부드럽고.
이쪽으로 어니언 수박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다 CL이 좋아하는 메뉴네요.
<laughs> 이 미덴코의 특징은 onion을 caramelize 하냐면 잘 볶아야 되거든. 여기는 야채 육수를 썼대. 좀 원래는 고기 육수를 쓰기 때문에 느끼하거든, 약간.
향 좋아. 네네네.
진짜 그러네. 원래 약간 찐득하고 뒷맛이 좋은데 좀, 그지? 맛있지?
네. 감기 걸리면 이렇게 쫙 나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런.
<laughs>
<laughs> 여기 위에 올라간 치즈는 어떤 치즈예요?
아, 이거 그리에르 치즈라고 French onion soup이 원래 조금 짜거든?
저거?
왜냐면 치즈, 이 그리에르 치즈가 약간 좀 짭짤해.
네.
그래서 그거를 melting했는데 향은 그렇게 진하지 않고 약간 담백한데 약간 짭짤하면서 간을 맞춰줘가지고 여기는 항상 그리에르 치즈를 넣어.
랍스터 치즈 리가토니 파스타
오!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세바스찬.
우와.
그리고 치즈 부어드리겠습니다.
오, 와.
네.
오, 오.
우와. 이거 라클렛이죠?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 치즈가 4가지가 들어가 있대.
보여드릴게요. 우와.
여기 4가지 치즈인데 모짜렐라, 체다, 그리고 또 그리에르, 그리고 위에다가 아까 쭉 뿌려준 게 라클렛이야.
맛있어. 네. 근데 요렇게 봤을 때 얼핏 느끼하려나 했는데 전혀 안 느끼하고.
모짜렐라는 이게 피자에 뿌려 먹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좀 늘어나고 그러면서 담백해. 근데 그리에르는 조금 짭짤하고 체다 좀 간, 그러니까 그 간이 맞는 거야 지금.
제가 또 맵고 짠 거 좋아하잖아요. 이게 짭조름해요. 이게.
치즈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그거 하겠다. 드디어.
오.
우와.
이쪽으로 bone-in ribeye 스테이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온도가 굉장히 높은 데서 굽는 거래.
오.
그리고 이게 28일 동안 dry aging한, 이게 뭔지 알아?
아, 네네네네.
이거 그래, 사골뼈 왜 우려내잖아.
뼈. 사골이요?
근데 우리나라는 왜 탕으로 하니까 양식에서는 이거를 이제 오븐에다 구워서 이게 마치 버터처럼 사이드로 나온 건데 한번 먹어봐.
아, 네. 네네네. 아, 오, 대박, 대박. 네.
여기 들어있잖아. 버터 대신에 이렇게 이따가 먹어봐.
아, 대박. 오,
어디 dry aging 얼마나
맛있어요.
맛있어? 고소해?
네. 스테이크 질기면 저 <laughs> 잘 못 먹거든요.
고소하다.
이 dry aging 고기가 고급이고 비싸질 수밖에 없는 게 상온 같은 데서 계속 고기를 숙성시키는데 겉은 다 마르거든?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은 다 잘라내고 굽다 보니까 수율이 되게 조금, 그러니까 맛있는 부위를 먹을 때까지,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공법인데 안에가 굉장히 부드러워지면서 좀 고소해져.
음. 아, 네네. 음. 네네.
그 육즙을 빨아들여서 안으로 갖고 있으니까. 그래도 오늘 기분인데 잘 못 먹지만 우리 한 입씩이라도 마시려면 와인 하나 시켜야 되지 않겠니?
네. 그쵸. 왜냐면 또 스테이크와 레드 와인이 페어링이 맞으니까, 예.
네, 레드 와인들 꼭 먹어야 되니까. 네. <laughs>
또 레드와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음? 무에서 유를, 어머, 어머.
어,
아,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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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신비한 그런 와인이에요.
음, 음,
핑카바카라는 와인이고요. 친환경으로 만들어진 와인이고요.
음, 음. 좋죠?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자자자, 우리 축하 축하. 빨리 얘 내년에는 네 남자친구 좀 데리고 와서 나 좀 밥 좀 사주고 그래라.
<laughs> 네.
<laughs>
<laughs>
좀 드라이하고 괜찮네.
음. 오, 이거를 고기랑 같이 씹으면서.
그래서
음. 페어링이 기가 막혀요. <laughs> 이런 걸 본 건 많아가지고. 저는 이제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도 디저트 배는 따로 있잖아요.
그럼 항상 그렇지. 우리 그러면은 이거 이제 치우고 디저트 한번 시켜볼까?
네네. 좋아요. 우와!
우와, 진짜 이건 사진 찍어야 되겠다. 그치?
오.
예, 이거 이렇게 봐봐. 너 이거 있으면 이쁠 것 같아.
이렇게요.
아이 귀여워.
음. 음.
아니 비주얼이 진짜 그리고 되게 세련됐어.
음. 음.
놋그릇에다가.
네. 음.
근데 이거는 진짜 화이트데이 때 남자친구가 여자한테 이렇게 사탕 안 사줬다가 밥 먹으러 가자 그래서 이거 쫙 시키면 그래, 이거 되게 임팩트가 있다, 임팩트.
네. 음. 네네네. 아, 이거 주면 풀리죠. <laughs> 풀리죠.
어머머. 이거를 야놀자로 내가 예약한 거거든, 앱을 써서.
네.
내가 주문했던 패키지는 이제 방하고 이제 식사권이 포함이 돼 있는데 네가 고기를 좋아하니까 이 집을 선택했는데 그 식사권 가지고는 이제 아까 우리 봤잖아.
네. 음. 네네. 네네네. 음. 네.
그 바이트 앤 와인에서도 먹을 수 있고 seafood grill도 쓸 수 있고.
음.
이제 나도 그렇지.
그럼 골라 먹으면 되는 거죠. 음.
다음에 또 예약하면 그래도 한번 먹어보자.
아, 네, 다 먹어봐야죠. <laughs> 네.
<laughs> 오늘 아주 너랑 오늘 여행 와서 이렇게 화이트데이에 할 수 있는 걸 우리 둘이 해서 너무 좋다.
네네네. 음. 네, 맞아요. 저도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
네.
<laughs>